시엄마!
세상에 며느리가 저를 보더니 시어머니가 아니라 시엄마라고 부르는 거예요. 열아홉 살 나이차 캄보디아에서 온 며느리가 우리 집에 일으킨 기적 같은 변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도 시골에서 논밭 일구며 사는 칠십 대 할머니입니다. 우리 아들은요, 참 착하고 성실해요. 그런데 시골 살고 가진 것도 넉넉지 않다 보니 한국 여자들에게 번번이 퇴짜를 맞았지 뭐예요. 한숨만 푹푹 쉬는 아들 보면서 제 속이 다 타들어갔죠. 중매쟁이 아줌마들이 이리저리 선을 봐줬는데 아들 얼굴은 영 시무룩한 거예요.
어머니, 이번에도 안 된대요. 제가 시골 총각이라 그렇대요. 농사 지으면 평생 흙만 보고 살 거냐고.
이런 복을 발로 차는 것들. 농사가 얼마나 귀한 일인데.
그렇게 몇 번 퇴짜 맞고 아들 놈이 기가 죽자
사람 없으면 가서 데려와야지.
했더니 글쎄 정말로 캄보디아에 다녀왔더라고요. 가더니만 세상에 곱상한 새색시를 하나 데려왔지 뭐예요. 나이 차이가 열아홉 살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때는 속으로 잘 살 수 있을까? 말이나 통할까? 걱정이 태산 같았답니다. 처음에 며느리가 딱 왔는데 얼굴도 곱고 애가 참 밝더라고요. 근데 첫 인사부터 저를 깜짝 놀라게 만들지 뭐예요. 세상에 저를 보더니 시어머니가 아니라 하고 부르지 뭐예요.
시엄마!
제가 살면서 그런 소리는 또 처음 들어봤네요. 순간 이것 봐라 싶어서 눈을 부라렸죠. 그랬더니 얘가 당황해서 눈만 깜빡이면서 그러는 거예요.
시엄마 왜 그래요? 제가 뭐 잘못했어요?
아니, 이 기집애가 누가 그런 소리를 가르쳐줬냐? 찌엄마라니. 에이그.
어머니, 괜찮아요. 며느리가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죠.
그때 아들 놈은 옆에서 그저 며느리가 좋다고 헬렐레 웃고만 있더라고요. 아휴, 내가 진짜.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에 시집온 고향 친구가 장난친 거래요. 아유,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웃음이 나 죽겠어요. 아들은 며느리가 뭐를 해도 그저 좋다고 희죽거리고 며느리도 그런 아들한테 애교를 얼마나 부리는지 몰라요. 둘이서 작은 일에도 깔깔거리고 밤늦게까지 이야기꽃을 피우는 걸 보면 제가 다 부럽다니까요.
둘이 그렇게 좋으면 됐다. 됐어.
제가 늘 하는 소리죠. 얘가 티비에서 본 한국은 다 번쩍번쩍한 아파트에 백화점이었나 봐요. 우리 집은 논밭 천지에 소 다 키우는 집이니 처음엔 얘가 좀 놀라긴 했어요. 어느 날은 고추밭에서 일하는데 제가 잠깐 물 마시러 간 사이에 얘가 헌 양말을 주워다가 뭘 하나 싶었더니 세상에 고추나무 지지대에 축 늘어진 헌 양말을 널어놓은 게 아니겠어요? 양말이 주렁주렁 열린 고추나무라니 밭 한가운데서 제가 혼자 빵 터졌지 뭐예요. 여러분 같으면 이런 며느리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아이고, 며느라, 저기다 왜 양말을 빨어. 누가 보면 우리 집 살림 없는 줄 알겠다.
어머니, 빨래 건조대가 없어서요.
여기가 햇빛이 잘 들고 바람도 잘 통해요.
에이그, 밭일도 안 해본 티를 내는구먼.
아들은 옆에서 며느리가 신기한 듯
어머니, 그래도 머리 좋지 않아요? 우리 며느리 똑똑하다.
하면서 눈에서 하트 뿅뿅 나오게 웃기만 하고요. 참 기가 막히면서도 귀엽더라고요. 또 한 번은 퇴비 퍼다가 밭에 주러 가는데 얘가 제 앞에서 폴짝폴짝 뛰어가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서 퇴비통에 퐁당 빠진 거 아니겠어요.
얘야, 괜찮니? 아이고, 냄새. 얼른 나와.
으앙, 어머니, 으, 그, 저 죽을 것 같아요. 냄새가.
여보, 괜찮아. 어디 다친 데는 없어? 내가 업어줄게. 빨리 집에 가서 씻자.
아들 놈은 놀라서 달려오더니 며느리를 얼른 건져주고는 냄새나는 며느리를 꼭 안고 집으로 가는 거 있죠. 아이고 냄새가 얼마나 지독하던지. 애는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지금 생각하면 다 웃긴 추억이네요. 그리고 김장하는 날에는 세상에 얘가 깻잎을 한 아름 들고 와서는 김치에 넣겠다고 하는 거예요.
아이고, 며느라, 김치엔 배추하고 무 넣는 거다. 깻잎은 깻잎김치 따로 담그는겨.
어머니, 깻잎김치도 김치잖아요. 이것도 김치니까 같이 넣으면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
하하하, 여보, 그건 좀 아니지. 그래도 시도하는 마음이 예쁘잖아. 어머니.
세상 진지한 얼굴로 그러는데 아주 웃겨 죽겠더라고요. 아들은 며느리가 뭘 해도 하면서 웃기만 하고 제가 한마디 하면
하하하, 귀엽다. 어머니, 며느리가 모를 수도 있죠.
하면서 며느리 편만 드는 거예요. 처음엔 저 아이가 시골 살림이나 잘할까? 혹시 돈만 보고 온 건 아닐까? 하는 못된 생각도 했어요, 솔직히. 그런데 얘가 농사일도 얼마나 열심히 배우고 소닭 먹이 주는 것도 마다 않고 김장할 때도 척척 돕는 거예요. 어느새 우리 며느리는 우리 집 살림꾼이 다 되었답니다. 동네 할머니들도
아이고 저 며느리 복덩이네. 우리 손녀 같다.
하고 칭찬이 자자해요. 며느리는 동네 어르신들한테도 싹싹하게 잘해서 가는 곳마다 예쁨을 독차지하죠. 한 번은 얘가 울면서
어머니, 저 우리 엄마 보고 싶어요. 친정 엄마가 많이 아파요. 제가 한국에 와서 돈도 못 벌고 친정에 돈도 보내줘야 하는데.
그러는데 제 속이 얼마나 미어지던지.
얘야, 왜 울어? 친정 엄마 보고 싶으면 말하지 그랬니? 그리고 너가 한국에서 열심히 살고 있지 않니? 내가 잘 살면 그게 효도야.
그치만 돈도 많이 들고 제가 잘해야 하는데.
걱정 마라. 아픈데 돈이 없으면 어떡해. 우리가 도와줘야지. 그리고 너 친정 보낼 비행기 표도 우리가 끊어줄게.
가서 실컷 보고 와라.
아들은 옆에서
와, 엄마 최고. 우리 엄마가 제일 좋다.
하면서 며느리랑 저를 같이 안아주더라고요. 그때 그 뭉클함이란 문화도 다르고 말도 안 통하고 외로웠을 거예요. 하지만 이 아이가 진심으로 노력하고 우리가 또 옆에서 힘내라고 다독여주고 그러다 보니 이제는 누가 봐도 영락없는 우리 집 딸이랍니다. 다른 나라에서 온 며느리 소피아. 하지만 지금은 우리 집의 큰 기쁨입니다. 잠깐 여러분, 이 이야기는 진짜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삼 년 후 이 며느리한테 정말 놀라운 일이 생겼거든요. 그리고 캄보디아에서 온 친정어머니가 우리 집에 왔을 때 벌어진 웃지 못할 해프닝까지. 며느리 친정어머니가 한국 와서 충격적인 일 다음 영상에서 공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가족 이야기도 들려주세요.